유소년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순절 15번째 날입니다. 오늘도 스티커를 붙이면서 말씀 묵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
우리 이제 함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또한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인자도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가복음 12장 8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우리가 사람 앞에서 예수님 편에 서면 예수님께서도 우리 편에 서주시겠다고 말씀하세요. 사람 앞에서 예수님 편에 선다는 건 무슨 뜻일까요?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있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을 사람들 앞에서 말하는 것, 그런 것일까요? 아니에요. 사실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 편에 선다는 것은 그것보다도 훨씬 어려운 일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우리가 돈이 많아야, 힘이 세야, 남들을 이겨야만 행복해질 수 있다고 이야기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우리에게 가르치신 것은 그런 것들이 아니었어요. 우리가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우리가 남들보다 낮아지더라도, 우리가 때로는 조금 힘들고 괴롭다 하더라도 옳은 것들을 선택하라고 예수님께서는 계속 말씀하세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시죠. 우리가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 편에 선다는 것은 사람들이 어떤 이야기를 하든지 간에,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예수님의 뜻대로 옳은 것들을 선택하면서 살아가는 것을 이야기해요. 조금 힘들어도, 조금 손해를 본다 하더라도, 다른 사람들이 어리석다고 이야기하는 일이라 할지라도 그것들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것이라면, 그것들이 옳은 것이라면 용기 있게 그것들을 선택하고 행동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 편에 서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가르치신 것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십자가에서 자기를 희생하셨어요.
우리 사순절 기간 동안 그런 예수님을 묵상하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옳은 것들을 선택하면서 살아갈 수 있을지를 고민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용기 있게 옳은 것들을 선택할 때 예수님께서 우리의 편이 되어 주셔서 우리에게 힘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오늘도 하나님 편에 서서 옳은 것들을 선택하면서 우리의 삶을 보다 가치 있고 행복하게 만들어 봐요. 저도 그렇게 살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우리 모두 화이팅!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할 제목은 하나님의 뜻대로 옳은 것들을 선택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입니다. 같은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바라보는 시간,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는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하나님, 우리에게 삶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삶을 보다 가치 있고 행복한 시간으로 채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나를 보다 편하게 해주는 것들을 선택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옳은 것들을 선택하며 살아가는, 그렇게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말씀을 생각하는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우리.